갭 차이가 적게는 6천에서 1억까지는 서로 차이가 날 거라고 봅니다. 중흥하고 우미린 1, 2차랑 중흥은 서로 6천에서 1억까지는 시세 차이가 항상 그 정도의 갭은 항상 유지하면서 갈 거라는 게 저가 향후 전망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주부동산 119입니다. 오늘 중흥에서 왔다 갔습니다. 그래서 바로 또 영상을 업로드하게 됐는데요. 지금 제가 우미린 2차 영상을 찍고 그리고 나서 좀 전화도 많이 오고 지금 중흥 S클래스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또 궁금하신 분들도 많으니까 요즘 그 전화 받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중흥 S클래스를 왔는데 가이드북이라고 왔어요. 지금 원주역 중흥 S클래스라고 검색을 하시면요, 좀 상세하게 뭐 내부적인 거는 다 나와 있습니다. 뭐 몇 세대 분양하는지, 뭐 이러쿵 저러쿵, 뭐 호재가 어떤지, 이래서 우리 아파트가 제일 좋다, 뭐 그런 얘기 나오는 거 있잖아요. 뭐 다 비슷비슷하죠. 중흥 S클래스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세대수가 508세대입니다. 508세대고 타입은 A타입하고 B타입하고 있죠. 뭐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그냥 호반 옆에 있는 거잖아요. 호반 서빈 옆에 있는 건데, 제가 한번 대략적으로 훑어봤어요. 훑어봤는데 조금 특별하게 말씀해 드릴 수 있는 건 뭐 다 나와 있는 거니까, 뭐 A타입 379세대, 뭐 B타입 129세대, 뭐 이거는 다들 아실 거고, 뭐 호재가 이러쿵 저러쿵, 뭐 GTX-D가 어떠고 저쩌고 뭐 이런 얘기 <laughs> 뭐 이런 거야. 뭐 빨리 삽을 떠야지 내가 믿지. 다른 거보다 뭐 여기가 주차 대수는 좋은 것 같아요. 주차 대수가 이게 뭐, 네, 1.64대. 주차 대수 1.64대면 지하 3층까지인데 괜찮습니다. 주차 대수는 참 잘 나왔다. 칭찬한다. 그리고 다른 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50%가 특별 공급이잖아요. 50%가 특별 공급이기 때문에 508세대에서 50%면 반 정도, 250세대 좀 넘짓하게 우리가 일반 청약이 가능할 것 같은데, 조금 만약에 혹시나 분양가가 정말 중흥 S클래스가 좋게 나온다 그러면 청약 경쟁률이 꽤 높을 것 같습니다. 분양가가 문제입니다. 분양가. 그러면 기준을 어디로 삼냐? 제가 중흥 S클래스 분양가가 나오면 조금 이러쿵 저러쿵 좀 설명을 드리려고 했어요. 근데 모집 공고에서 분양가가 나온다 보면 고민할 시간이 너무 짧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막 이러실까봐 다 대부분 자기 중심이 딱 서 있으셔서 어느 정도 예상을 하시면서 난 이 정도면 계획이 다 있으시겠지만, 참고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미린 2차 영상 한번 보십시오. 제가 우미린 2차 영상 찍어 놓은 게 있거든요. 2차 영상 한번 보시고 참고하시면 더 좋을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중흥 S클래스의 가격은 비교단지가 호반입니다. 호반 서밋인데, 호반 서밋이 지금 매물이 안 나와 있어서 지금 얼만큼 가격을 잡아야 될지도 참 불분명하잖아요. 그러면 호반 서밋이 이제 직전까지 나와 있던 이제 호가가 4억 초반에서 4억 5천 정도의 시세로 물건이 나와 있었습니다. 비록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나와 있었는데 지금 매물이 없죠. 어차피 세금이 비과세가 되는 기간이 아직 아니기 때문에 매물이 나올 수도 없지만, 설령 매물이 나온다 그래도 4억 초반에서 4억 중반 정도의 시세, 동마다 조금씩 틀리겠지만 그 정도 시세로 예상이 되고요. 그 기준으로 생각한다면 중흥도 4억 초반에서 중반이라고 보면 됩니다. 우미린은 분양가격이 얼마였죠? 저층 기준으로 생각해서 A타입 기준으로 생각하면 4억 초반에서 4억 후반까지. 제 기준은 발코니 플러스 분양가 플러스 발코니 확장비 기준입니다. 요즘 뭐 확장비 가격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분양가 플러스 확장비 가격을 기준으로 삼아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4억 초반에서 4억 후반이 우미린의 가격이다. 그러면 중흥 S클래스가 얼마에 분양을 하면 되냐? 저는 4억 5천 정도까지가 마지노선입니다. 마지노. 더 싸면 좋고요. 4억 5천이 마지노선입니다. 그러면 왜 4억 5천을 보냐? 아, 뭐 옆에서 호반이 4억 2천에서 5천 정도 시세니까 단순하게 중흥도 4억 5천이어야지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분명히 리딩하는 단지는 있어요. 모든 아파트들 지역마다 그 근처에 바로미터 같은 딱 리딩하는 단지들이 꼭 있습니다. 그 리딩 단지가 저는 우미린 향후 이제 6월, 7월에 분양하는 아파트 우미린 2차가 될 것 같긴 한데 1차랑은 그렇게 크게 차이는 없을 건데 그래도 조금, 아주 조금 우미린 2차가 조금 더 좋기 때문에 또 단지의 배치가 어떻게 되냐, 분양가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 또 틀리겠지만 그래도 리딩하는 단지는 그쪽에서 올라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우선은 기본적으로 호반이 4억 2천에서 5천 정도의 시세였으니 그 정도 시세를 보면 중흥도 한 그 정도 분양가면 그래도 뭐 청약을 넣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지만, 우미린이 지금 가격이 얼마인지를 검색해 보시면 우미린 가격이 4억 지금 뭐 후반 정도, 거기서 프리미엄이 한 2천에서 한 7천 정도 붙어 있거든요. 뭐 동마다 각각 틀립니다. 조금씩 틀리긴 한데 평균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평균 한 3, 4천 기준으로 뭐 view가 어느 정도 나오는 라인에 하면 3, 4천 정도면 매입을 좀 조율을 하면 가능하실 것 같다는 생각하에, 그러면 5억 1천, 5억에서 5억 초반 정도 우미린의 시세를 본다고 가정하면 중흥이 4억 5천이면 시세가 한 6천, 7천 차이가 나는 거잖아요. 우미린이랑. 그러면 중흥은 그냥 살만하다는 거죠. 향후 우미린이랑 중흥이랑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 중흥이랑 우미린은 저가 봐도요, 뭐 이렇게 딱 더 벌어질 수도 있고 그럴 수 있다 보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갭 차이가 적게는 6천에서 1억까지는 서로 차이가 날 거라고 봅니다. 중흥하고 우미린 1, 2차랑 중흥은 서로 6천에서 1억까지는 시세 차이가 항상 그 정도의 갭은 항상 유지하면서 갈 거라는 게 저가 향후 전망입니다. 쉽게 말씀드릴까요? 지금 저가 이 바로 앞에 저희가 이제 여기가 호반 2차, 3차고요. 바로 맞은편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근데 바로 옆에 롯데 골드파크라는 1단지, 2단지가 있어요. 도로가 30m 도로거든요. 이 도로 하나 차이로요, 롯데 골드파크는 이 호반보다 여기 있는 아파트 단지보다 1억이 비쌉니다. 30m 차이로 1억이 더 비쌉니다. 30m 차이. 그게 납득이 가세요? 아니 뭐 여기도 여기 단지 사람들도 초등학교 바로 앞이에요. 30m면 초등학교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그 횡단보도의 안전성 때문에 1억이 더, 아니, 내부 유닛은 오히려 호반이 더 좋아요. 그 정도로 아주 미세한 차이가 그 정도 가격을 만들어내는 거 보면 참 어떨 때는 좀 납득이 살짝 안 갈 때도 있지만, 그래도 그러면 뭐 무실동에서 많이 청약들 넣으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니까 무실동에 예를 들면 무실동 4단지, 포스코 4단지랑 무실풍경채, 뭐 연식 차이 뭐 이런 거 말씀하지 마시고, 포스코 4단지랑 무실풍경채랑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납니까?
둘이 뭐 어떤 게 특별히 무실풍경채가 세대수? 그럼 좀 비슷하죠. 포스코 4단지는 세대수가 좀 적고, 무실풍경채는 세대수가 거의 1000세대급에 다 가까우니까요. 그럼 세대수 때문에 가격이 그렇게 차이 날까요? 아니잖아요. 무실풍경채의 초등학교 근접성 때문에 그런 거다는 거는 누가 봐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중흥 S클래스랑 향후 우미린 1, 2차랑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는 거는, 거리도 뭐 중흥 S클래스 도보로도 가능한 것도 아니에요. 도보로 하기에는 좀 저학년 애들한테는 힘들잖아요. 솔직히 거리가. 부모님이 좀 도와주셔야 되고 좀 걱정도 되고, 아, 여기서 애들이 초등학교 저기까지 잘 갈까? 걱정도 되실 거고. 그러면 아파트가라는 게 꼭 초등학교 있는 자녀들만 사는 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초등학교 수요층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신축에 대한 선호도, 그리고 단지에 대한 여러 가지, 뭐 아파트의 새 아파트에 대한 여러 가지, 그 다음에 그 가격을 받아낼 수 있고 앞으로 계속 경제 활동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세대들은 지금의 30, 40대 세대들이 거의 주를 이루기 때문에 그만큼 학교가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정리하자면 중흥은 4억 5천, 4억 5천 정도 이상이면 조금 저는 가물가물하고요. 별로 청약을 놓고 싶은 생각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 그 정도 가격 밑으로 떨어진다 그러면 당연히 청약을 넣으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이제 우미린 1차만 좀 좋아질 거고, 우미린 2차를 차라리 지켜보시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많이 고민들 되실 거예요. 고민들 되시니까 우미린 1차 있는 지금 갖고 계신 분들은 좀 기분 좋은 고민을 하고 계시겠죠. 중흥이 어떻게 돼도 난 이래서 좋고, 뭐 우미린 2차 가격이 만약에 높게 측정된다 그러면 또 우미린 1차 분들은 좋을 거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합니다. 중흥 S클래스 가격이 분양 공고가 떠서 가격이 딱 나오면요, 제가 진짜 빠르게 업로드 하겠습니다. 업로드해서 설명드릴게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가 사는 입장으로 꼭 합니다. 뭐 그래서 솔직히 요즘 미분양 난 아파트부터 시작해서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 자이라든지 힐스테이트라든지 어떤 아파트 단지 중에서 저가 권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전화 주셔도 됩니다. 전 단 한 세대도 권하지를 않았어요. 저가 마음에 들면, 아니 솔직히 내가 좋아하면 좀 브리핑도 조금 더 좀 확실하게 설득력 있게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상하게 마음에 안 들면, 분양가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이 마음에 안 들면 좋게 말이 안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어떤 아파트 하신다는 분들이 있으면 어쩔 때는 좀 기분 나쁘게도 말릴 정도로 좀 말리는 추세고, 그런데 중흥은 가격을 보고 결정하시고 우미린 2차는 청약 준비를 하십시오.
5mm 임차나 청약 준비를 하셔서 6개월 원주 6개월 거주 조건 당연히 붙을 거고, 그 다음에 청약통장도 6개월 이상 납입 횟수로 잡을 거고 1순위가, 그 다음에 예치금은 분명히 34평형대라서 200만 원 예치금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 지금이라도 이게 확실하게 몇 월에 분양하는 게 아니고 6, 7월 예상이니까 지금에도 청약이 없으신 분들은 가입해 놓으십시오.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사무실에서 급격하게 그냥 찍었어요. 찍어서 뭐 횡설수설도 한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원주부동산 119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화주샴.